안녕하십니까. 2008년 VIP ASIA 올해의 제품에 선정된 대니쉬 디자인을 수입 유통하는 거노코퍼레이션 대표 김건호입니다. 1988년 덴마크에서 런칭된 대니쉬 디자인은 스위스, 미국, 일본 등 전세계 40개국 이상에서 심플과 모던함으로 대변되는 북유럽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의 정수를 보여주며 사랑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전 모델이 디자이너 컬렉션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백남준, 앤디 워홀 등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는 뉴욕 현대미술관에서 전시 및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또한 2008년 Red dot design 시계 부문 수상을 통하여 그 디자인의 우수성을 다시 한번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. 가치 있는 시계를 경쟁력 있는 가격에 공급하겠다는 모토를 가지고 고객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노코퍼레이션은 2009년도에도 새롭고 가치 있는 브랜드로 고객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